이거 색이 왜 이래요?
그쵸, 맞아요. 디스플레이 확인도 안하고 영상편집 노트북을 구입하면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요. 제대로 된 디스플레이를 가진 영상편집 노트북 다섯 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Lenovo IdeaPad Pro 파이브 십육 에이알피 에잇. 오늘 첫 번째 제품은 레노버의 아이디어패드 제품입니다. 올해 신상이죠. 생각보다 준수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요. 몇 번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나는 제품입니다. 참, 오늘 영상에서는 거의 레노버 제품들이 등장할 거예요. 미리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씨피유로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모델을 장착했습니다. 올해 최신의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고 라이젠 씨피유의 숫자 뒤에 붙은 알파벳들을 성능 순으로 나열해보면 에이치엑스, H, 에이치에스 순으로 나열됩니다. 에이치에스 모델은 H 모델에서 clock과 소비 전력을 낮춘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인텔로 따지면 P 모델로 보셔도 좋겠네요. 씨피유의 성능과 전력 간 균형이 괜찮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PassMark 점수 기준으로 따져보면 이만 사천이백 점대의 제품이고 라이젠 나인 육천구백 에이치에스보다 좀 더 높은 점수를 보여주는 제품이니까 프리미어 프로, 가벼운 애프터 이펙트 작업, 그리고 이 프로그램들보다 더 낮은 사양을 가진 프로그램들이라면 아무런 문제 없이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기가 디디알 파이브 램이 장착되어 있고 온보드 형태로 부착되어 있어서 추가나 변경은 불가능하지만요. 이미 삼십이 기가의 디디알 파이브 램이기 때문에 램도 부족 없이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 AMD Radeon 육팔공 엠이 들어있습니다. 내장 그래픽 중에서도 꽤 높은 사용성을 자랑하는 스펙을 가지고 있고 gaming 유엠피씨라고 하는 작은 콘솔 형태의 피씨에서도 게임용으로 자주 활용되는 내장 그래픽인 만큼 일반적인 여러분의 사용에는 문제없는 사용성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저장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로 준비되어 있고요. 꽤 커다란 십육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 픽셀의 더블유큐엑스지에이로 표시하고 삼백오십 니트의 밝기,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정확한 색재현율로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에스비-C 포트를 활용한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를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노트북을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조사 발표 기준으로는 비디오 재생만으로는 열아홉 시간 삼십 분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주었다고 하니까요. 편하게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겠습니다. 게이밍 제품의 형태에 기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에 비한다면 이런 제품은 굉장히 단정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들고 다니면서 활용해 보시기에도 덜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부 스펙 확인해보고 다음 제품으로 넘어갑니다. Lenovo LEGION 파이브 십오 에이씨에이치. 다음 제품 레노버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리전 파이브 이천이십이 년 모델입니다. 일단 씨피유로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에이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천 번대 제품이니까 조금은 오래된 느낌을 줄 수 있는 씨피유이긴 합니다. 하지만 세븐 시리즈의 높은 사용성에 H의 고성능 설계 모델이니까 실제 사용에는 문제없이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꼭 최신의 모델을 찾는 분들이 아니라면 또는 가격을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제품이 괜찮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램은 디디알 포 삼십이 기가로 장착되었습니다. 모두 교체가 가능한 슬롯으로 되어 있고 씨피유와 램 스펙만 봐도 애프터 이펙트를 활용한 다양하고 풍부한 모션 그래픽 등의 작업도 충분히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알티엑스 삼공오공 Ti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티지피 구십오 와트 모델로 삼공오공 Ti 중에서는 높은 사양을 가진 그래픽 카드니까요. 가벼운 쓰리디 작업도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게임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고 추가 에스에스디 슬롯도 가지고 있어서 저장 용량 부족하시면 바로 추가해 보셔도 좋겠네요. 십오 점 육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해상도 삼백 니트의 화면 밝기, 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로 표시해줍니다. 사용상 문제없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네요. 배터리 용량이 다른 제품에 비해 조금 작습니다. 대신 게이밍 노트북은 어댑터를 분리하고 활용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사용상 배터리가 부족해서 일어날 일은 거의 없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에스비-C 포트를 활용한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를 전부 지원합니다. 유에스비-C 포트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죠. 앞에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꼭 신상이 아니어도 조금이라도 예산을 세이브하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선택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스펙 확인하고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 Lenovo YOGA Slim 세븐 Pro X 십사 에이알에이치 세븐. 이번 제품은 요슬프라고 불리던 모델입니다. 레노버의 YOGA Slim 세븐 Pro X 모델인데요. 가볍고 기동성이 준수한데 사양도 뭐 하나 빠질 것 없는 제품이죠. 일단 씨피유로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에스 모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인텔의 제품을 기준으로 한다면 P 모델과 비슷한 포지션의 제품입니다. 패스마크 점수 기준으로는 이만 삼천 점 정도의 제품이 되겠고, 가장 처음 소개해드렸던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씨피유와 비슷한 사용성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기가 디디알 파이브 램을 장착해 두었습니다. 모두 온보드의 형태여서 교체나 추가는 불가능합니다. 대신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양 부족 없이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외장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삼공오공이 장착되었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린 제품과 가장 큰 차이라고 보이는 지점입니다. 내장 그래픽에 비하더라도 좀 더 작업에 진심인 제품이 되겠죠. 당연히 게임도 돌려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대신 너무 게임을 오래 돌리면 방열 설계상 썩 좋은 모습은 보여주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게임을 돌리는 분들이라면 발열 부분 신경 쓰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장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의 에스에스디로 되어 있고 아쉽지만 추가 슬롯은 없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삼천칠십이에 천구백이십 픽셀의 해상도로 표시해주고 사백 니트의 밝기, 십육 대 십 비율의 디스플레이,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정확한 색 재현율로 표시해줍니다. 신기한 해상도로 표현하지만 디스플레이 괜찮죠? 그리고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니까 편하게 활용하시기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유에스비-C 포트를 활용해서 유에스비 피디 충전도 디피 Alt 모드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제조사 발표 기준 배터리만 활용해서 노트북을 열세 시간이나 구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실제 사용시간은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바랍니다. 이 제품 가벼운 무게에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이동하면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상세 스펙 확인해 볼게요. 에이치피 빅터스 십육 디 일일삼일 티엑스. 다음 제품, 오늘 유일한 에이치피의 제품입니다. 빅터스 에어 십육 인치 모델이고요. 오늘 빅터스는 인텔 아이 세븐 만이천칠백 에이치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십이 세대 H 고성능 설계의 씨피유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다양한 형태로 돌려보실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 램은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로 장착해 두었습니다. 듀얼 채널로 구성되었고 아마 램이 부족해서 기판 뜯어보실 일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이미 씨피유와 램 스펙만 봐도 높은 사양으로 활용해야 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도 문제없이 구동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알티엑스 삼공오공 Ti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씨포디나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쓰리디 작업도 보조해 줄 수 있는 모델이니까요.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게임도 되고요. 다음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에스에스디 슬롯도 가지고 있어서 필요할 때 저장 용량을 추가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십육 점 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표시하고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삼백 니트의 화면 밝기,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 재현율로 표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를 전부 지원합니다. 유에스비-C 포트를 효율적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윈도우즈 일레븐도 설치되어 오니까요. 받자마자 프로그램이나 게임이나 받아서 바로 돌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빅터스라는 이름만 보시고 편하게 골라보셔도 좋겠습니다. 상세 스펙 확인하고 마지막 제품으로 가볼게요. Lenovo LEGION 파이브 프로 십육 에이알에이치. 오늘의 마지막 제품은 레노버 리전의 올해 신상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으로도 소개해드렸던 모델인데요. 오늘은 씨피유로 라이젠 나인 육천구백 에이치엑스 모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나인 시리즈 그리고 고성능의 에이치엑스 설계니까 편하게 선택해보시기에도 좋겠습니다. 그만큼 가격은 좀 있지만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의 성향이 한방에 좋은 제품을 구입하시겠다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의 램을 장착했고 모두 교체가 가능한 슬롯이어서 필요할 때 늘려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램 문제없이 게임도 작업도 진행하기 좋겠네요. 다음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외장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고 티지피 백오십 와트의 높은 사양을 가진 그래픽카드입니다. 게임도 편하게 쓰리디 작업도 편하게 시도해보세요. 그래픽카드에 몰빵한 제품이네요. 다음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 에스에스디 슬롯도 가지고 있어서 저장 용량 필요할 때 편하게 늘려보세요. 다음 십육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 픽셀의 더블유큐엑스제이 해상도, 십육 대 십 비율, 오백 니트의 준수한 밝기, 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정확한 색재현율까지 오늘 디스플레이 중에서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유에스비-C 포트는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 전부를 지원합니다. 고성능을 지향하는 모델이어서 어댑터의 크기가 꽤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고성능의 게이밍 제품들은 한 곳에 고정해두고 활용하게 되니까요. 어쩔 수 없이 어댑터의 크기까지는 신경 쓰기 어려웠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주 들고 다니기보다는 한 곳에 고정해두고 높은 사양과 스펙을 활용해서 작업을 편하게 돌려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의 마지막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 세부 스펙 확인해보고 마무리로 갈게요. 늘 이야기해서 더 말씀드리기 민망할 정도지만 영상 편집은 정말이지 디스플레이 스펙부터 꼭 확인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는 교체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아예 구입할 때 확인하고 구입하시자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과는 언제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유료 광고 포함이라는 멘트 때문에 광고로 오해하시거나 링크 확인하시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누른다고 해도 여러분의 구매 가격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만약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과 현재 가격이 다르다면 판매자가 가격을 변경한 것이니까요. 제가 더보기에 적어둔 가격과 여러 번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에 나온 제품이 아니어도 필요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찾아서 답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늘 감사합니다.
Oh, put your love on hold. I can't take it anymore. Oh, put your love on me now. Trust me and you will see. Oh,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